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12월 16일 수요일 해외선물 시그널마스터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밤에 뉴욕 증시가 부양책 타결 기대에 대한 소식으로 다우가 1.13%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세 치고는 이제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일단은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셧다운될 수 있다는 공포감 때문에 일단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대장주 애플이 5% 급등을 해서 시장에 이제 활력을 줬는데요. 오늘은 크루드오일 폭등, 해외선물차트 분석 같이 보면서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부양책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강화됐기 때문에 다우가 1.13% 상승 마감했다. 코로나19 백신 관련해서 이제 긍정적인 소식, 또 어제 의료인부터 이제 시작을 했죠. 접종을 시작을 했는데, 일단 금융 중심지, 금융의 허브인 뉴욕이 전면 봉쇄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우려감이 나오면서 불안감에 좀 혼조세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제 대장주 애플이 5% 급등을 했기 때문에 시장 전반에 활력을 제공을 했습니다. 애플이 내년에 아이폰 생산을 약 30% 정도 더 늘릴 계획이다. 뭐 이런 부분도 주가에 반영이 됐습니다. 일단 아직은 좀 혼조세로 보이는 가운데, 일단 경제가 발전되게 되면 공장이 돌아가면서 크루드오일이 아무래도 각광을 받겠죠. 오늘은 크루드오일 보겠습니다. 크루드오일은 두 번째 있죠. 두 번째 오일 어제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루드오일은 보시면은 상방으로 저항대가 47.40, 하방에 지지대가 이제 46.90에 있는 거죠. 시작합니다. 오일 첫 번째 신호는 매수입니다.
오일 오일 매수 진입.
매수 진입 12tick 익절하고요.
오일 이익절.
상방 건드리면서 2차 익절.
오일 이익절.
일단 저항대에서 맞고 떨어지네요. 이렇게 수익 한번 챙기고요. 2차 진입은 오일 매도입니다.
오일 오일 매도 진입.
1차 12tick,
오일 이익절.
2차 24tick이고요. 40tick까지 해서 하방을 붕괴시키네요.
오일 이익절.
세 번째 진입 신호까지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이제 일단 문을 열었고요. 오일 매도
5일 5일 매도 진입.
12tick, 24tick, 46불대까지 다시 좀 내려가고 있죠. 본청으로 종료합니다. 이렇게 해서 170만원 오일 수익 이렇게 담았고요. 이번 주 계속 한파 때문에 좀 상당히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